안녕하세요. 그린핸드트레인 피지오안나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 할 것은 볼란스로 이완하기입니다. 집에 볼란스가 있으신 분들은 볼란스를 준비해서 매트를 준비해서 누워주시기 바랄게요. 누우셨다면 이제 귀로 영상을 들으시고 따라해 주세요. 나는 오늘 하루도 감사하다. 지금부터 몸 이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해 주세요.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는 것을 느껴보세요. 공기가 코를 통해서 나가고 들어감에 따라 내 기분이 어떤지 느껴주세요. 오늘 하루도 내 몸이 수고했구나. 내일도 잘 부탁한다. 그런 마음으로 내 몸을 관찰합니다. 발 뒤꿈치에 마음의 눈을 집중시키세요. 발 뒤꿈치가 양쪽이 똑같은지 불편하지 않은지 느껴보세요. 양쪽 종아리를 느껴보세요. 양쪽 종아리가 똑같은지 다른 느낌인지 느껴봅니다. 허벅지, 엉덩이, 양쪽 엉덩이가 똑같은지 느껴봅니다. 손으로 허리 밑에 만져보시고 허리가 너무 들뜨지 않았는지, 너무 납작하지 않은지, 힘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 느껴보고 만져봅니다. 손을 다시 옆으로 놓은 다음 호흡을 한번 합니다. 이제껏 집중하다 호흡이 놓쳤을 수도 있으니 다시 천천히 호흡을 해서 다시 몸 이완을 시키도록 합니다.
등이 바닥에 닿았는데 너무 힘들게 닿지 않는지 느껴봅니다. 목 뒤도 느껴봅니다. 목 뒤 느낌이 무겁지 않은지 느껴봅니다. 머리 뒤통수를 느껴봅니다. 뒤통수가 너무 매트를 누르고 있지 않은지 느껴봅니다. 숨을 쉬면서 내 몸을 사랑하는 느낌을 가지고 볼란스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볼란스를 등에 놓고 큰 볼란스를 뒤통수에 놓으세요. 불편하다면 위치를 조금 변경해도 좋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등에 작은 볼란스, 뒤통수에 큰 볼란스를 놓고 천천히 호흡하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에 집중해 주세요. 볼란스 위치한 등이 들이마실 때 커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내 가슴 속에 꽃이 한 송이 있는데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꽃이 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쉴 때 온몸의 힘을 빼서 내쉬는 호흡을 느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다 보면 어느새 볼란스 있는 위치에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1분에서 2분 동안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집중하시다 보면 볼란스에서 등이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서 등에 있는 볼란스를 빼시고 머리에 있는 볼란스도 옆으로 놓습니다. 다시 반듯하게 누워 등과 뒤통수를 다시 느껴봅니다. 처음 몸을 보았을 때보다 편한 게 있는지 혹은 더 불편한 곳이 있는지 느껴봅니다.
이제 다리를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큰 볼란스를 엉덩이에, 작은 볼란스를 허리 밑에 둡니다. 다리를 펴셔도 좋고 다리를 구부린 채로 있으셔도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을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볼록하게, 내쉬면서 배에 힘을 뺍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이 볼란스 위에서 이완하도록 지켜봅니다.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골반이 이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반복합니다. 억지 호흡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볼란스 이완을 유도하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골반에 있는 위치가 불편하다면 엉덩이를 들어 볼란스를 빼고 바로 누우세요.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조금 더 하셔도 좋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집중하시다 보면 어느새 골반이 이완되어 있을 겁니다. 엉덩이를 들어 볼란스를 다 빼시고 다시 엉덩이를 바닥에 놓고 다리를 매트에 쭉 뻗습니다. 처음 바디의 느낌과 어떻게 다른지 느껴봅니다. 허리가 더 불편하진 않은지, 골반이 얼얼하지 않은지 느껴보세요. 처음보다 이완되어 있는 것을 느끼셨다면 볼란스 이완이 잘 되신 겁니다. 척추의 긴장을 풀고 이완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몸을 이완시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전체적으로 호흡량이 커졌음을 인지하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하시다 보면 어느새 몸의 집중도가 높아져 있습니다.
불편한 데가 있으시다면 그곳을 더 집중해서 느껴보시고 호흡을 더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통증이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하시다 보면 몸이 충분히 이완되실 겁니다. 이제 눈을 뜨시고 발가락도 손가락도 움직이면서 몸 이완해서 깨어나세요. 어떠셨어요? 기본적인 볼란스 이완 명상법을 하셨어요. 몸을 이완시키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볼란스를 통해서 충분히 이완을 시키고 잠자리에 드신다면 다음날 더 상쾌하게 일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잘 모르시겠다면 전에 볼란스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 영상은 볼란스를 가지신 분들이 집에서도 오디오를 통해서 이완할 수 있도록 만든 영상입니다. 몸의 이완은 스스로 하실 수 있습니다. 스스로 호흡을 통해서 몸을 이완하는 법을 배우고 그렇게 자신의 몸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내 몸에 감사하며 이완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